느려진 폰을 2배 빠르게 만드는 5가지 방법이에요. 디바이스 케어로 최적화하기. 설정 메뉴에서 디바이스 케어로 들어가세요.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 메뉴에 있는 최적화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불필요한 파일을 정리하고 메모리를 확보해줍니다. 폰 상태를 가장 빠르게 개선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입니다. 애니메이션 삭제로 속도 높이기. 설정 접근성 메뉴로 들어가세요. 시각 보조 또는 시인성 향상에서 애니메이션 삭제를 선택하면 화면 전환 효과를 없애서 폰의 반응 속도가 눈에 띄게 빨라집니다. 저장 공간 정리하기. 설정 디바이스 케어 저장 공간에서 휴지통, 중복 파일, 용량 큰 파일 등을 정리하세요. 특히 오래된 영상이나 중복된 사진 파일을 삭제하면 저장 공간을 효율적으로 확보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파일은 삭제하기 전에 미리 백업해 두는 것이 좋습니다. 배터리 수명 관리하기. 설정 디바이스 케어 배터리 메뉴에서 배터리 보호 또는 최대 85%까지 충전 기능을 활성화하세요. 이 기능은 밤사이 과충전을 막아 배터리 수명을 늘려주는 동시에 폰 성능 저하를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카카오톡 캐시 및 불필요한 파일 삭제하기. 카카오톡 앱의 더보기 점 3개. 설정 톱니바퀴 데이터 및 저장 공간으로 이동하세요. 채팅방 저장 공간 관리에서 불필요한 채팅방의 미디어, 파일, 사진, 영상을 삭제하고 임시 데이터 삭제를 눌러 캐시 파일을 주기적으로 정리하면 폰 속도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중요한 사진은 미리 갤러리에 저장한 후 삭제하는 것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